안녕하셔라 여러분. こんにちは皆さん。私はヘジです。今日は、今日はさ、卒業写真を撮りました。実は私が日本に行ってきました。去年じゅうにがつ時に行ってきました。旅行と国際交流です。
일본어를 못해서 그냥 한국어로 할게요. 한국에서 일본 불매운동 해가지고 국제교류가 취소됐어요. 그래서 예정됐던 구월 국제교류가 취소됐고 엄청 슬퍼하다가 오랜 고민 끝에 무작정 떠나버렸습니다.
せーの、아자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네. 그렇지. 좀 한국다운 걸 좀 먹고 가야 돼. 안녕.
떨리고요.
네네네네.
가장 떨리는 곳은 엉덩이고요.
에?
엉덩이 따랑해.
고맙습니다.
저쪽에서 잘 찍어주셔야 돼요. 싫은지. 어, 예쁘다. 아니. 어, 안 들릴 줄 알았는데 미안해. 이 정도면 솔직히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제주도 갔을 때도 얼마나 찍었는지. 감사합니다.
안녕.
겠습니다. 지금 이곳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어, 나 일본인 아닌데 약간 이런.
멋있다 んじゃないの？
우와. 지니어스. 오. 우와. 후식이다.
오, 오자마시마스.
아.
어, 엄청 그거 한데 진짜 좋다. 완전 일본 집이야.
혜지짱 조심히
우와, 아리가또네. 여기가 우리가 머물 방이고요. 넓다 근데. 어, 근데 어떻게 주택에 이런 집이. 살짝 기대. 여기 와서 뭐 그냥 놀아. <laughs> 미깡, 미깡. 가자. 와, 잘생겼다. 오, 이케멘. 어.
耳が赤いです。
메시아가레?
好きなの選んで。
綺麗だ。
好きなの選
動画。
何時に終わる？
<laughs> 동시에 했다. 조금 무서워. 잘 와봐. 완전 진짜 짱구집. 이거 또 내 막상 가면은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막 어 관심 안 주니까는 야옹 저 관심병이야 저거. 따랑해. 아, 아야. 아 왜? 아 아 아 아 아, 아파. 하지 마 이씨. 아이 아이 또 또 또 또 또.
はいはいはいはい。
大丈夫大丈夫。
はいはいはい。
어.
あ、こここここ。
아. 네, 大丈夫ですか？
大丈夫大丈夫。あ、こういつもね、花ちゃんと二人でやる。いつも花ちゃんと二人でやるんだけど、一人だとね。
아, 難しいだ。
なかなかね。あ、いていていて。
今ははちじです。朝。こちらは、어トイレと욕실, 욕실이 뭐더라? 욕실です。 씻겠습니다.
음흠흠흠.
あ、場所が出た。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うん。な、なんか使わせてもらおう。お、おたくらはどこの人？
아, 한국 친구.
あ、カンちゃん。
여기 지금 이마트에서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기다리는 것 같아. 뭔지 알아?
契約延長。
이 년 묶음으로 이 년 후 만엔 지불하고 계약 연장.
아. 육팔. 어, 너 얼마 넣었어?
나 일단 만 원 넣었는데.
만 원?
카, 아, 모모래 카스모.
노래 좋다. 나 공주 된 것 같아. 너무 예뻐.
Please change for the Shonan Shinjuku Line, the Saikyo.
예이. 약간 도키도키해. 비틀즈가 있어. 어, 약간 이거 잠옷 바지.
응, 귀여워.
어때? 이것도 귀엽다. 여기 좀 귀엽네요. 빈티지 샵. 역시 사장 언니는 예뻐. 옷을 멋지게 입어요.
오, 완전 너.
어, 그렇다고 들었어. 근데
너무 작은데?
아, 여기 넣나?
아, 그거 붙어가지고.
아, 다붕? 어, 감사해요. 너무 귀엽다. 섞어보세요.
네.
네.
금새우다.
그러게.
이건 뭘까요?
섞어, 섞어.
아, 그거다.
뭐요?
그 우동 국물에 들어가는 바삭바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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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부으세요.
아?
여기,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다 부어. 어, 그렇지. 동그랗게.
옛날에 주영이네가 일본 갔을 때 오코노미야키를 시켜서 먹었는데 이거 뭐지?
응. 응. 고수가 해줬어?
뒤집으면 안 되는 시간대였는데 어머니가 뒤집어가지고 직원이 한숨 쉬었대.
아, 아. 가방.
너무 귀여워.
직원이 한숨 쉬었다고? <laughs> 개웃겨.
어, 마음에 안 들어.
어, 미안. 옆으로 좀 옮기자.
이거 조금 옆으로 왔으면 좋겠어.
너가 옮겨줘. 아니, 근데 직원이 한숨 쉰 거 왜 이렇게 귀엽지?
<laughs> 귀여워.
아, 뜨거.
키오츠게레. 오, 조즈다.
아, 어, 미안.
우와.
에디, 안녕.
귀여워.
그리고 다시 육 분 기다리래. 어, 별로 제 스타일대로 안 뿌려지는걸요?
아, 귀엽다.
어,
한번 쾅.
아, 아니야, 많이 하면 또 느끼할 거잖아, 너.
어, 그래, 그래. 고마워.
어, 됐겠지? 자, 이제 저희 간장. 으, 또 와. 이거를 나눠서 볶으라네.
파슬리?
어, 파슬리 가루. 음. 플라밍고가 이러다 왔네? 또 어떡해. 모르겠다.
안 되겠어. 리민이한테 돈 받고 배워. 오백 원만 내. 정말 크지요? 힙.
진짜 크다.
고마츠나나드.
내려가? 난 지를 예정입니다.
니만 나나신 데스.
이십칠만 원이랬지?
하이.
아, あの、すいません。これ、お願いします。
これもう売り切れになってしまって在庫今ない。
아, 에? 에? 에?
오레오.
어려운데 이거 먹을지 이거 먹을지 모르겠어. 이게 맛있어.
그러면은
<coughs> 이건 얘밖에 없고 이건 까까가 있어.
오늘은 이거 먹고 내일은 이거 먹고. 솔로몬이다.
그래도 이게 좀 더 궁금하지 않아?
그럼 이거 먹어.
외국 거 같으니까 한번 그럼 도전. 어떻게 하는 거지? 돈.
어, 야, 이거 봐.
돈 안 주니? 후식이다, 후식이. 이거 맛있겠다.
어, 역시 반짝반짝. 오.
入れてるだけだけど。ウインナーの端っこ。
そう。
ただ、とても
みっこん。
ももの方が優しく食べてくれる。
<laughs> 모모가 착하게 먹어준다.
あ、みかんは
아,
みかんは
ナプンさん。
ガブって。
かわいい。
はい。
하고 말해줘.
うん。これがビール。
아, ビール？
これがマスク、アイマスク。
아, 어.
あ、これが日本の海苔。キム。
아, そう。そうなんだ。 어, キットカット。
あ、キットカット。
資生堂。
あと、お菓子。
あー、私が一番好きな。
あ、ふりかけ。
아, 아, 밥 비벼 먹는 거.
음.
고항.
抹茶ラテのスティック。
아, 어, 어, 오, 何？
わかめスープ。スープ。
아, 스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ね。 우와.
신기해.
오, 후식이다. 아야, 아, 왜 자꾸 이렇게 돌변을 하지? 퇴퇴. 그를 위해 전 열심히 고백을 했습니다. 사랑해. 네, 제가 지금 방금 고백 내용을 썼고요. 어, 내일 학교 잘 갔다 오고.
나중에 일본 또 올 테니까 그때까지 여자친구 생기면 안 된다고. 그리고 아직 결혼 안 했는데 결혼한 것처럼 우리 기념일은 언제라고 썼어요?
계약 결혼.
네, 지금 바로. 아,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허락하셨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기만.
바로 방문 밑에. 아씨, 아직 안 봤어. 갑자기 지민이가 잔다. 잘 자세요. 전 아까 사랑 고백을 하느라 또 심장이 설레어서 잘 수가 없는데요. 교회구나 아직도 안 봐가지고 살짝 많이 속상한데 내일은 보겠죠? 네, 그럼 저도 한번 눈을 감아보도록 할게요. 내일은 학교 여행하니까 내일 봐요. 안녕.